안녕하세요, 판테타입니다. 지금은 저녁 여덟 시예요. 그리고 저는 아침 열 시에 와가지고 시공을 시작을 했는데, 평상시에는 시공을 이제 양쪽에서 하고 밖에서도 조금 어느 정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차량만 했어요. 이 차량만 거의 한 세네 분이 오셔서 계속 했는데 이제 거의 끝이 보여요. 다 끝나면 한 삼십 분 더 걸릴 것 같은데 일단 오늘 뭘 했는지 한번 좀 볼게요. 이 차량이 왜 오래 걸렸냐면요, 일단은 지금 여기 보시면 아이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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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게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그게 어떤 게 설치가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이, 어, 일종의 그 행사에서 쇼카로 활용이 돼요. 아이나비의 행사에 쇼카로 활용이 되는데 거기에서 그 새로 나온 제품이 출시가 되는 게 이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예, 기업 보안스럽고 뭔가, 음, 예, 그야말로, 음, 예, 신기술을 탑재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하나씩 둘러보겠습니다. 방금 본 거는 여기에 일단 지금 피피에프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틴팅 시공, 예, 티엑스 필름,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지문 하나 없을 정도로 발수 코팅과, 아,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이 되어 있고요. 일단 뒷좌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아직 작업 중이셔서 일단 앞에는 삼십으로 했어요. 아까 지겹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음, 비싸고 좋은 필름이라 제가 봐도 비싸고 좋은 필름의 색감이 나와요. 어, 그, 그리고 이제 밝기를 보면은 이제 옆은 십이에요. 십. 뒤도 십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뭐가 또 새로워졌냐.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모델 쓰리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뒤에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 이렇게 큰 공기청정기를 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중요하긴 한 게 모델 쓰리에는 헤파 필터가 없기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좀 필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좀 답답한 거는 이게 모델 S 같은 경우는 그냥 흡기로 놓고서 그냥 그 달리면은 자동으로 헤파 필터를 통하기 때문에 굉장히 청명, 청명한 공기가 들어오는데 모델 쓰리는 앞에서 매연이 터지면 그냥 그대로 다 들어와요. 예, 그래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일단 아무튼 이 블루벤트라는 제품이고 이걸로 이제 공기청정을 시작하면 소리는 좀 나지만 이제 공기청정 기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이것도 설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어, 블랙박스 부분이 베일로 감싸져 있어요. 저거는 저 역시도 못 풀어요. 이 행사가 끝나기 전까지, 출시가 돼서 공식적으로 판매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못 푸는데 그게 바로 십육 일입니다. 그리고 음, 대충 가격은, 성능은 정말 엄청났고요. <laughs> 저 방금 놀랬어요. 와, 이, 이런 블랙박스가 다 있다니. 그리고 어, 가격은 비싸요. 네, 가격은 비싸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기인데 아이나비 무선 충전기가 꽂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저거는 저 송풍구형 거치대, 저거 이제 탑핏이라고, 이제 저희 제품이 제가 서-, 저도 선물 받은 거라 모델 쓰리 예, 예, 달라고. 저게 정확하게 어디서 얼마 주고 산지 모르겠는데 어, 그렇게 정교한 제품은 아닌데 그거는 일단 잠깐 빼놓고 아이나비 걸로 교체를 한 거예요. 그 마운트 부분 어댑터가 같아서. 그러니까 결국은 송풍구형 마운트를 달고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 저거를 사용하면은 음, 충분히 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위치상은 저 위치도 괜찮고 저는 두 개 달 거예요. 뭐 차량에 두 개를 달 거예요. 휴대폰을. 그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설치가 된 게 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 이상 추가로 설치된 거는 뭐 피피에프 부분 시공들 한 거 좀 볼까요? 보러 갈게요. 자, 보통 제일 많이 이제 상처가 나는 부분이 이거 아니에요. 이건 제가 이제 비닐 안 뗀 거고, 아래 보시면 여기가 이제 피피에프 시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피피에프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 피피에프가 더 어떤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피피에프 시공을 하면 음, 뭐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걸리는 게 있는데 뭐 누구는 더 반짝거린다고 하고, 일단 아무튼 생활 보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차 이 엣지 부분, 이런 부분 다 피피에프 시공이 돼 있고, 무엇보다 라이트 부분 다 풀로 예, 피피에프 시공이 돼 있고 되게 느낌이 부들부들해요. 음, 그리고 음, 이 사이드 미러 부분도 full 피피에프 시공이 됐고요. 어, 보통 여기가 아무래도 제일 많이 다치죠. 저 같은 경우도 모델 S 보면 여기는 정말 많이 기스가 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스크래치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게 되는 거고, 여기는 굳이 안 떼도 나중에 떼면은 이제 그때 그 도장면이 손상되지 않은 게 나오겠죠. 그리고 어, 뒷좌석도 있는지, 예, 뒷좌석도 있어요. 뒷좌석도 보통 여기를 밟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피피에프를 시공을 하셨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시공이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지금도 이제 시공 퀄리티를 봤을 때 음, 기포가 있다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테슬라 유리가 그 전문 용어로 유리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살짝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유리가 이제 어 아주 매끈하게 떨어지지가 않고 약간 이렇게 똥처럼 뭔가 이렇게 오돌도돌한 게 남아있으면 그게 잘 보이진 않아요. 저도 지금 눈으로 안만 찾아도.
그 유리똥은 어느 차나 다 있어요.
예. 어느 차나 다 있다고 합니다.
그게 있는 차가 있고 없는 차가 있고.
테슬라라 있는 거는 <laughs> 아니라고 합니다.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 여기에는 지금 저희가 보호 필름을 주문을 해놔서 아직도 비닐을 안 떼고 있어요. 퍼포먼스를 상당히 아끼는 게 느껴지시죠? 에스알은 사실 벌써 어느 정도 좀 편하게 타는 게 있어서요. 아우, 저거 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인 시공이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 어, 저기도 이제 닫혔네요. 이제 다 된 건가요?
네.
근데 뒤에가 고정이 아직 안 됐던데 저거는 그 여기 블루 벤트요. 이, 이게 아, 예, 이게 퍼포먼스라 그 아마 잘못하면 네, 제 목을 칠 수도 있어요.
네, 바로 확인해서.
잘못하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인 지금 시공을 마무리를 했고요. 무려 장장 열 시간 동안 뭐 저도 이 안에서 일을 열심히 하긴 했지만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필름 퀄리티가 진짜 아니 그냥 필름 퀄리티가 상당히 좋음이 느껴져요. 이게 사실 아까도 카메라 필터를 얘기를 했는데 다음에 카메라 필터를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그 카메라 필터가 어, 장당 그 비슷한 기능을 하고 원하는 결과물을 뽑아내는데 이런 장당 포바이포나 포바이 뭐 파이브 식스나 이런 게 이제 그 유리로 되어 있는데 뭐 슈나이더 거라든지 뭐 저런 티펜 거라든지 니시 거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유리 한 장이 보통 육십만 원, 사십만 원 하거든요. 그게 코팅 기술인데 단순히 이제 뭐 차콜 컬러로 이거를 그냥 약간, 어, 먹을 만들어 버려서 그냥 블랙으로 처리를 하는 거랑 코팅을 토대로 이 빛을 그 파장을 이제 아이알 커팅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많이 차이가 커요. 그래서 저는 왜 필름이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왜 가격이 그만큼 되는지에 대한 납득은 솔직한 얘기로 하고 있어요. 제가 다음에 필터를 쭉 깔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필터만 세트만 저도 한 스무 장 정도를 갖고 있으면 그게 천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음, 이렇게 해서 시공을 끝냈습니다. 그럼 퍼포먼스 거의 완성이 됐는데 잘 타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또 퍼포먼스에는 조금은 특별한 것도 설치를 했어요. 예고편, 예, 요런 게 설치가 돼 있고, 어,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또 기다리느라 오늘은 좀 보통 한 다섯 시 좀 넘으면 끝났는데 오늘은 진짜 예, 여덟 시까지 지금 작업이 되네요. 그래도 당일날 이렇게 시공해서 받은 게 벌써 세 번째인데, 예, 그 예를 들어 쏘카 페어링 할 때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보내가지고 롱 레인지 블랙을 음, 한 삼 일 전에 보냈는데, 아, 삼 일 전에 보낸 게 아니라 삼 일 걸리더라고요. 네, 차가 밀려서 대기가 있고 다음 차, 다음 차, 다음 차 이런 식으로 작업하니까 한 사, 삼, 사 일 뒤에 차를 탁송으로 받았어요. 그것도 주말에 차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사실상 이렇게 시공이 돼서 당일날 차를 찾아갈 수 있다라는 거는 좋은 장점인데 스케줄은 다 확인을 하셔야겠죠. 여기 주, 여기는 아, 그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 그 수지점인데 사실은 여기에서 이제 테슬라 경험이 이제 많이 생기, 생겼죠. 그리고 작업한 방식도 여러 가지로 저도 몇 번이고 제 차만 지금 세 대를 했고 이미 한 열 몇 대가 여기 진, 그서 시공을 했다고 하고 럭스형도 그 비엠더블유 그 팔 시리즈를 여기서 작업을 했으니까 일단은 아무래도 여기가 경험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예약을 하시고 하시면 좋겠지만 다른 데도 일단은 지금 지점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 네, 그런 게 있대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일단 전 제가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추천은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른 곳도 있습니다. 나중에 다른 곳을 만약 하게 된다면 음, 뭐 그거는 이제 저희도 조금 어, 말씀 들어보고 똑같은 시스템인지 그리고 이런 똑같은 기술력을 서로 공유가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긴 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 그 경기점, 예, 경기점인데 수원점으로 치시면 나와요.
네, 맞습니다.
수원점으로 치시면 나오는데, 예, 예, 예.
네, 수원점으로 치셔도 되고 경기점 위치는 그 동천역 쪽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주소는 이제 댓글에다 적어 놓을 테니까 미리 전화번호랑 같이 해서 예약을 하고 오시면 저처럼 이렇게 하루 단위로 이렇게 시공하고 가실 수는 있을 거예요. 일단 경험 있는 곳에서 하시는 게 좋으니까 뭐 그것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십이월 십육일에 전시가 됩니다. 이게 필름 색깔이 너무 이쁘, 이뻐서 여기서 투과되는 빛이 그 카메라에서 비춰지는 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약간 뭔가 예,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있네요. 이 푸르른, 예, 약간 녹색과 푸른색이, 이 남색이랑 녹색이 왜 이제 색이 드는 거냐면 이게 울트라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 보라색 계열이 좀 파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은 빨주, 모, 초파, 남, 보기 때문에 보라색이 조금 먹어 들어가서 이제 남색이 좀 더 올라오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녹색도 마찬가지예요. 자, 빨간색이 이제 먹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보색이 녹색이 올라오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들어갈게요, 이제. 아, 근처에서 슈퍼차저를 해야 하는데 사실 요즘 슈퍼차저 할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저기 집밥이나 먹여야죠. 뭐. 그냥 오토파일럿 켜고 네, 조용히 들어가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